언제 그게 올 것 같나요? 다음은 없어요. 진짜 환경이란 게 다음이 없을 수 있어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하고 싶으면 지금 당장, 당장 시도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린봉사단 강솔빈입니다.
저는 그린봉사단 임무영입니다.
<laughs> 오, 아마 지나가면서 한번 스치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스친 것도 인연이죠.
저는 그림을 초등학교 백일장 이후로는 그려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미술학원을 다녔었는데 딱 한 달 보내더니 어머님이 너는 재능이 없다. 그만두게 하시더라고요. 그린봉사단이요. 아,
너무, 너무 끼워 맞추기 아닌가요?
<laughs> 내가 그린 그린 그림.
내가 그린 그린봉사단.
내가 그린 그린 그림을 그리는 그린 봉사단원.
어, 일단은 알겠습니다.
십 초요?
아, 십 초요?
십 초면 동그라미밖에 못 그려요.
동그라미 두 개 정도 그릴 수 있죠.
두 개? 두 개면 많은 걸 표현할 수 있죠.
두 개? 네.
선생님 솔직해도 돼요?
정직하게. 좀.
<laughs> 나를 소개해 주세요. 나를 소개하라.
세요. 나, 어.
그만!
네.
<laughs> 짠!
짠. 오.
오.
그림 잘 그리시는데요? 전혀 못 그리시는 게 아닌데?
근데 뭐예요?
저는 얼굴입니다.
아, 얼굴이에요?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
피자.
<laughs> 진짜요?
<laughs> 피자인 줄 알았어요.
겉으로 봤을 땐 되게 조용하다고 사람들이 많이 느끼거든요. 근데 이제 친해지면은 막 웃고 떠들고 잘하는 그런 사람이라서 저는 저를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음. 아, 어쩐지 저 딱 들어왔을 때 무표정이시더라고요. 아닌 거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태인 거죠?
예, 전혀 지금 이 상태입니다.
아, <laughs>
오른쪽 상태. 아주 행복한 상태입니다, 지금.
저는 강아지예요. 강아지 중에서도 비글을 좀 그려본 건데요. 봉사활동하면서 새로 강뭉치라는 별명이 생겼어요. 현장에 가가지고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사고를 쳤거든요. 막 있는 거 다 부시고 막 다 놓고 다니고.
그게 다 추억이죠.
그렇죠.
그런 일이 있어야지 봉사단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깔끔하게 되면 봉사단이 아니에요, 이거는.
맞아요.
내가 다녀온 현장 답사 활동 국가.
내가 다녀온 현장 답사 활동 국가. 유치원생 같지 않아요? 이렇게 말하면서 생각할 시간을 끌어야 돼요.
맞아요. 시간을 벌어야 돼요. 십 초밖에 안 주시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
아, 벌써 가고.
<laughs> 잠깐만요. 어이씨, 어떻게 생겼더라?
아이, 나 진짜 그림 못 그린다.
<laughs> 짠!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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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론빵이에요? <laughs> 이집트 하면은 혹시 떠오르는 건축물.
아, 설마! 설마!
설마가 사람을 잡습니다.
설마!
이, 이것이 피라미드입니다.
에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근데 왜 이집트를 선택하셨어요?
제가 산림학과를 전공하고 있거든요.
음.
작년에 이집트에서 기후변화 협약이 열리게 됐어요. 저희가 그린 봉사단이잖아요. 당연히 이런 행사에도 이제 관여를 하겠다. 봉사도 하고 그런 학문적인 경험도 할 수 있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고 싶었어요.
음. 같은 봉사단원이지만 멋있어요.
에이, 또 이렇게 나가셔서 또 열심히 하시잖아요, 활동도.
뭔 거 같으세요?
처음에는 메론빵인 줄 알았는데.
<laughs> 키르기즈스탄 국기예요.
아, 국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국기. 네. 감독님 이거 나중에 살짝 옆에 국기 한 번만 띄워주세요. 이거랑 똑같아요. 진짜 똑같아요. 저는 중앙아시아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해요. 특히 그쪽 분야의 환경을 다룬다고 들었기 때문에 설렘 반? 걱정 반으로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일, 땡, 짠! 오.
오,
근데 저희 그림이 좀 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가요?
그쵸?
어, 나뭇잎인가요?
그렇지 않아요? 나뭇잎이에요. 근데 십 초가 시간이 남네요. 이번엔 풀도 좀 그릴 수 있었어요.
아, 저는 조금 모자랐던 것 같아요. <laughs> 저희랑 같이 활동을 하는 아이샴스 대학교 학생분들이랑 즐겁게 봉사활동을 해보자. 서로 이제 친구도 되고 국제적인 관계도 가지면서 하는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가 저는 제일 첫 번째 목표였어요. 솔빈 단원은 왜 나뭇잎을?
저는 저희가 갔을 때 아 그냥 말만 그린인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이구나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쓰레기도 좀 주워보려고 신경 써보고 서로서로 좀 모범이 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짠.
짠!
어,
어렵다. 나름 두 가지 내용을 그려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직관적으로 지구를 여행하고 싶어서 나와 다른 문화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랑 만나볼 수도 있고 소통을 해볼 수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어요.
음, 굉장한 이시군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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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laughs> 이십 퍼센트는 이게 세계 재활용률의 평균이라고 해요. 저는 이 숫자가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십 퍼센트를 좀 올려보고 싶은 마음에 해외 봉사를 지원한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맞춰볼게요. 나무를 많이 심자. 해외에 나무를 많이 심자. 이집트에 나무를 많이 심자. <laughs>
한국이 목재 자급률이 되게 낮거든요.
음.
우리나라가 목재 산업이나 이런 쪽으로 발전을 하려면은 결국 해외에서 목재를 사와야 되는데, 제가 그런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어서 저는 해외 봉사를 통해서 첫 번째 스펙을 한번 쌓아보자.
음. 스펙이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시작! 십, 구, 팔, 칠.
아, 이번에 잘 그렸다. 어, 검은색인데요?
쉽게 그렸죠?
어, 아니 그림이 안...
도착했을 때가 밤이었고 공기가 뿌했어요. 제가 봤던 그 공기를 표현한 겁니다. 찢었다. <laughs> 키르기즈스탄은 난방 시스템이 저희처럼 막 보일러 떼고 이런 게 아니라서 밤에 타이어를 많이 태워요.
타이어요?
그런 것들을 태우다 보니까 그 도시에서 좀 타이어 타는 냄새 알죠? 그런 분위기가 처음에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이 색깔을 선택했어요. 하지만 낮에는 전혀 안 그렇고요. 그 냄새가 또 싹 가셔요. 그래서 낮이 된 키르기즈스탄은 여기서 다시 이렇게 변합니다. 이건 뭐예요? 도로?
네.
설마 신호등?
신호등입니다.
오.
중앙선이 없더라고요, 이집트는.
음.
그래서 차들이 약간 테트리스처럼 이렇게 교차되어서 막 서 있더라고요. 저는 아마 여기서 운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가장 추천하는 활동.
육, 오, 영, 땡.
표정이 안 좋으셔.
공놀이인가요?
아니에요. <laughs> 그 친구들이랑 같이 몸을 움직였던 활동들이에요.
몸을 움직였던.
일반인들 혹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환경에 대해서 뭐 발표도 하고 우리나라의 사례도 말해주고 환경에 대한 캠페인을 춤으로 표현하는 걸 저희가 했었거든요. 플래시몹 형태로 오백 명의 사람들 앞에서 <laughs> 다 같이 춤을 췄습니다.
오, 오백 명 앞에서요?
네.
저는 사실 대화를 좀 많이 했으면은 전 좋은 것 같아요.
음, 대화였구나.
네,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이제 활동 위주로 대부분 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맨날 게임이나 이런 것만 준비했었는데 대화를 하는 것도 정말 좋더라고요.
음.
그렇게만 해도 친해지는 계기도 되고 대화하면서 이집트의 문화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었거든요.
음.
만약에 봉사단을 한다면은 대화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 좋을 것 같다.
음.
가장 먹고 싶었던 것. 잠깐 컨닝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림이 생각이 안 나는데.
검색 찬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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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잠시, 잠시만요.
구, 팔, 칠,
아,
하나, 둘, 셋.
만두인가요?
만두 아니에요. <laughs> 키르기즈스탄은 식전빵을 항상 주거든요.
어.
어느 식당을 가든지 되게 두둑하게 주세요. 특별한 맛이 있는 건 아닌데 삼삼하고 뭔가 담백한데 계속 들어가요. 콩나물국밥?
<laughs> 십 초가 저의 미적 감각을 표현하기에는 너무 모자란 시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쿠샤리라는 음식인데요. 이집트에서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은 먹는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진짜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데 원본 사진 좀 보여주세요. <laughs> 이걸로는 모르겠어. 지속 가능한 변화.
지속 가능한 변화?
점점 어려워지는데?
잠시만요. 같은 거 같은 재활용.
오, 재활용. 오.
한국 말고 다른 국가들에서는 대부분 재활용이 많이 안 이루어지더라고요. 국가들이 좀 더 환경적인 문제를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저는 재활용부터가 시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너무 동의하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진행했던 프로젝트이기도 하고 저희가 대상했던 케이케이씨라는 학교와 이런 재활용 수거함들을 배치하고 시민들이랑 학생을 교육하는 봉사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인근 주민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어느 정도 분리배출하는 습관이 잡혀가고 있어요.
아,
지속 가능하게 하려고 통만 설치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현지에 있는 분리배출 업체들이랑 연계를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재활용품을 만들어내는 거기까지 좀 구축을 하는 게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맞아요. 그게 또
실제로 저희가 떠나고 난 후에서 이제 도시 차원에서 여러 개를 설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기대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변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새롭게 알게 된 나의 또 다른 면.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좀 낯을 가리고 사람과 친해지는 걸 잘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색하지 않을까, 대화를 잘 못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어, 너무 편하고 잘 대해주시고 해서 첫날부터 거의 뭐 베스트 프렌드처럼 이렇게 돼서 막 활동을 했었거든요.
음.
어, 내가 이런 것도 가능했었구나 좀 느끼게 됐었던 것 같아요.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어, 이엔티제이입니다.
이셨구나. 안에 내재돼 있던 면이에요, 그러면은.
그렇군요. 아,
<laughs> 저는 엔에프피인데요. 저도 아, 나의 이 친화력이 해외에서도 통하는구나 라는 걸 좀 검증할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과연 나의 이런 장난, 농담 이런 게 해외에서도 통할까? 잘 통하는 걸로. 아주 잘 통하는 아주 아주 친해졌습니다.
아주 잘 통합니다. 아주 잘 받아주세요.
아, 끝났어요.
네.
어, 끝이에요?
와.
깜짝 질문 없어요?
뭐 하고 싶은 한마디를 그림으로 그려주세요.
하고 싶은 한마디? 음? 뭐가 까매졌는데?
아유, 정말. 삼 초. <laughs> 저희를 이을 다음 단원분들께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지금이 바로 그 시간입니다. 지금 이미 시간이 됐어요. 한 번을 더 기다리겠다. 다음을 기다리겠다. 언제 그게 올 것 같나요? 다음은 없어요. 진짜 환경이란 게 다음이 없을 수 있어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하고 싶으면 지금 당장, 당장 시도하세요.
영업하시는 것 같은데요?
오세요. <laughs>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바로 신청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이유가, 저는 이 활동을 통해서 생각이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이론이나 책으로만 보던 내용들을 실제로도 볼 수 있었던 경험도 있었고, 환경 문제에 대해서 해외 이야기를 저희가 많이 듣기는 듣지만 어느 정도 심각한지에 대해서는 전혀 알 수가 없거든요. 이런 봉사활동을 통해서 어느 정도로 심각하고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꼭 해볼 만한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그려나갈
아름다운 환경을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린봉사단 임무영.
강솔빈이었습니다. 안녕!
안녕.